공사상이란 무엇인가? 공은 있다 없다라는 분별심을 떠난 무념의 단계를 가리키고, 사상은 공이 가진 진리를 끝없이 사유하는 정신을 가리킨다. 그렇기에 공은 비어있는 허공이나 부질없음을 뜻하는 무상이나 자아가 없음을 뜻하는 무아가 아니라 우주의 본성으로 꽉 차 있음을 가리킨다. 현 불교에서는 만물이 불성을 지니고 있음을 알게 되면 부처와 중생이 둘이 아니라 하나임을 알게 된다고 하고 이것을 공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생이 불성을 깨치면 부처가 되나 모르면 중생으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가르침은 우주 본성이 곧 공임을 모르고 하는 소리입니다. 왜냐하면 공이란 것은 부처를 가리키는 불성과는 아주 다른 성질의 것으로서 우주를 이루는 본성인 공성에 그 바탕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사과가 나무 아래로 떨어지는 이유는 중력이 원인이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멈추면 관성에 의해 앞으로 쓰러집니다. 이것이 바로 우주의 본성인 공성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불교는 공의 이치를 오직 불성에만 두고 공을 깨치면 불성을 얻어 부처가 된다는 이상한 논리를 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도 깨우치면 부처가 된다고 해서 개에게도 불성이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개도 깨치면 부처가 된다는 말은 개같이 나쁜 사람도 개과천선하면 부처가 된다는 말이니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가르침이 오늘날 한간 말장난처럼 들리는 건 무슨 이유일까요? 과연 개가 부처가 될 수 있을까요? 이것은 공의 바탕이 되는 성품, 즉 공성을 잘 모르기 때문은 아닐까요? 공성은 우주 자체가 가지고 있는 본래의 성품을 가리킵니다. 눈으로 보면 우주 자체는 광대하여 꼭 비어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연기에 의해 꽉 차 있는 것을 말하므로 하등 불성과는 다른 성질의 것입니다. 그렇기에 지금이라도 연기와 공사상의 원리를 불자들은 다시 배워야 합니다. 우리 불자들은 그동안 불교는 불성의 종교라고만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교는 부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만물의 이치인 공사상을 제대로 깨우치는 종교입니다.